오늘 타티네쇼의 뮤지컬 등등반이구나. 다시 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오늘의 타티네쇼 뮤지컬 등등곡에 오신 관객 여러분 환영합니다. 음. 저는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엠씨 박선영입니다. 자, 타티네쇼는 어떤 것이냐면요, 타임티켓이 매달 준비하는 특별 전관 공연입니다. 공연의 감동과 기억을 더 오래 남기기 위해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더 특별한 시간을 이어가기 위해 오늘의 배우분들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어, 어. 이리 오너라. 아이고, 양반님 네.
이렇게 가지고 제가 여기 서겠습니다.
보통 엠씨분 저쪽에 쓰시지 않아요?
아, 그런가요? 저기로 가겠습니다.
하고 싶은 서고 싶은데 서세요.
아, 여기 서겠습니다.
여기 서실 거예요?
네.
네. 거기가 좋아?
<clears throat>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행사에 앞서 오늘 함께 하신 배우분들 먼저 각각 인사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어, 먼저 하시겠습니다.
네. 아, 해요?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등등곡에서 잠복 근무 중인 초와 <laughs> 어, 이결 역을 맡은 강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등등곡에서 최윤 역할을 맡은 임준혁입니다.
네, 영운 역할을 맡은 김재범입니다.
네, 이경신 역할을 맡은 황두현입니다.
네, 저는 정진명 역을 맡은 박선영입니다.
야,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야, 그럼 바로 관객들과 함께하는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사전에 등등곡을 사랑해주시는 관객분들의 큐 앤 에이를 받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질문들 중 몇 가지를 뽑아서 저희가 직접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뽑아서라고 말씀했지만 이, 미리 뽑아놨어요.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그랬군요.
자, 먼저 공통으로 온 질문입니다.
공통 질문.
공통 질문?
공통 질문.
예.
어, 시간 관계상 딱 두 분한테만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어떤 질문이냐면요. 등등곡 속 캐릭터들은 각자 뚜렷한 신념과 욕망을 갖고 있는데 만약 오늘 맡은 배역이 아니라 다른 인물로 무대에 설 수 있다면 누구를 선택하고 싶으신가요?
음. 아, 아, 이 중에서?
그리고 예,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아,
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
네, 저는 엠씨니까요. 나이 순서대로 두현이 형 먼저 하겠습니다.
두현이 형 먼저요?
이야, 역시 유교, 유교 사상이네요.
<laughs> 아, 막내부터 이렇게 하는 거야?
네, 막내.
어,
아, 저는요, 어, 영훈의 캐릭터가 좋은 것 같아요.
아, 오, 오,
저는 뭔가 그 초연할 때는 솔직히 너무 좀 공부가 덜 돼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스스로 재연하고 초연할 때도 물론 그랬지만 재연할 때 스스로 아, 이 다 아우르면서 가, 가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구나,
음.
음,
이렇게 각자 이 관계들을 잘 성립해주는 게 영혼의 일이 되게 큰 힘든 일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걸 끝까지 끌고 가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걸 저는 이제 깨, 좀 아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굉장히 힘든 길이겠지만 걸어가 보겠다.
음.
네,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도 가겠다.
예, 그래도 가겠다.
그래도 가겠다.
어.
어, 제가 봤을 때는 정말 형님이 충분히 잘 해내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어요.
아, 이런. 아, 감사합니다.
자, <laughs> 다음은 그 다음 막내는 누구시죠? 팔십팔 년생, 팔십팔 년생이시니까
아무래도 찬이 아닐까?
뭔 소리해?
삼월, 삼월생이고 시월, 시월생이시잖아요.
어, 너 삼월이야? 너 왜 이렇게 빠르게 있네?
그러면 저랑 같은 생일인 삼월생인 찬이 형님이
너 그래서 그렇구나. 뭐야?
답 한번 부탁드립니다.
말씀이라면서요, 엠씨님.
아, 저
저도 삼월생이라서.
삼월이요?
네, 삼월 일일.
일 일이요?
좋네.
좋은 날. 음, 아무튼 어, 저는 그냥 이거는 티엠아이인데 저 원래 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등등곡 대본 봤을 때 사실 원래 최윤 역할이 하고 싶었었어요. 네, 그랬었고, 어 근데 이제 같이 작품 하고 이제 참여하면서 또 무언가 다른 역할을 한다면 진명이 역할? 진명이 역할도 재밌겠다. 왜냐면 너무 이제 그냥 약간 그냥 저랑 좀 비슷한 것도 있고요. 그냥 사람들이랑 그냥 이렇게 아웅다웅 잘 어울리는 이 모습이 보기 좋아서 진명이 역할도 좋지 않나?
아, 잘 어울린다.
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명이로서?
어, 저는 너무 잘 어울릴 거라 생각합니다.
잘,
어,
아니, 아니, 아니,
잘 어울릴 걸.
잘, 잘, 어- 잘 어울릴 거라고.
아니 옷을 당장 바꿔 입어도 될 정도로.
아, 정말요?
네, 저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찬이 형님, 찬이 형이
네.
음.
이렇게 경신이 같은 거 한번 진짜 한번 진짜 한번 아 있잖아요.
아, 아, 그, 근데 있지. 있잖아, 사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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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진짜 있잖아요. 진짜 나 남자잖아요.
<laughs>
한번 해봤으면 진짜 난 여한이 없어.
자, 좋습니다. <laughs> 그럼 이번에는 개별 질문 타임입니다.
네.
아,
특히 이번에는
개별 타임.
네.
각 캐릭터에 대한 심도 깊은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어떤 질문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등등의 수장인 <clears throat> 김영운 역의 김재범 배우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질문 드리겠습니다. 임금의 처소까지 들어갔을 때 영훈은 성공했다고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이 혁명이 실패했음을 짐작했음에도 어쩔 수 없이 알면서도 나아간 건지 궁금합니다.
그렇죠. 사실 오늘 밤 뭐 임금의 목을 치러 간다라고 얘기했을 때부터 살아 돌아오지 않을 생각으로 들어간 거죠. 와 하고 간 게 아니라 칼 짧은 거 들고 몰래
음,
음.
들어가야겠다라는 계획이었어요.
음,
소수고 우리가 또 들킨 거죠. 들켜가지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경신이 때문에.
들켜가지고 이제 뭐 안 되겠다 해서 불 질러서 시선을 분산시켜서
음,
음.
이제 내가 치러 가겠다
음,
음.
이런 상황인 거고, 이미 들켰을 때부터 사실 안 될 걸 아는 거죠.
음,
하지만 갈 수 있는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씁쓸하네요.
네. 음.
그래도
음,
그래도 가겠다네요,
가겠다.
그래도 가겠다.
진짜. 예, 예.
음.
그래서 이 질문에 제가 또 말씀드리자면 초연 때 재범이 형님이 그 영혼을 연습하실 때 저 아직도 기억나요. 연습실에서 정수기에서 이렇게 정수기 근처에서 칼을 이렇게 돌리시는 게 기억이 나는데 그 돌릴 때 이 손가락 사이에 끼는 건지 항상 궁금해서 한번
음.
음.
여쭤보고 싶은데 한번 감히 여쭤봐도 될까요?
아, 손가락 사이.
오, 이 두 손가락 안에 끼는 거죠?
오. 네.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많이 어려워요, 생각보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자, 자, 그러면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다음은 천재적인 머리, 수려한 외모, 오똑한 코, 쭉 뻗은 키, 조선 건국 이래
어.
나겠지?
최고의 미남 천재 최윤 역을 맡아주신
아,
저한테 질문이
아, 아,
그냥 그냥 바로
그냥 숫자
아, 그러게.
나와.
수장.
아,
그냥 수장으로
아,
괜찮습니다.
아,
자, 어, 임준혁 배우님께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나 왜 또 임준혁 배우님이야?
어, 그렇게 다 성을 붙이고 있어서 따로 하면 또 섭섭하시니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랬어? 아, 그래, 알겠습니다. 음.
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등등의 사람들도 곁을 떠나고 노비가 된 최윤은 어떻게 살아갈 것 같나요?
음. 어, 일단은 영훈이와 김영운과 초의 그 품었던 불씨가, 그 불씨가 저한테도 계속 남아있는 채로 지낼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만약에 이런 세상이 아니었다면, 어, 계속해서 다섯 명에서 시조 내기나 하고 술이나 매화주나 한잔 하고 이렇게 그런 것들을 되게 그리워하면서 살 것 같아요. 이런 세상에서 태어나지 않았다면, 우리가 이런 세상에서 만나지 않았다면 이런 마음을 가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마음이 좀 숙연해집니다. 자, 그러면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등등회에서 잠복 근무 중인 초역의 찬 배우님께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어.
어, 나는 이름만 부르네.
사실 써있는 대로.
아, 그런 거야?
어, 형은 왜 찬으로 돼 있죠? 강찬 배우님께 질문 드려볼게요. 다들 각자의 사연들을 가진 등등의 멤버 중 가장 마음이 쓰이는 인물이 있다면 그 이유도 함께 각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근데 뭐 사실 초로서는 이제 인물 관계들이 너무 사실 명확하게 보여서, 물론 이 안에서 이제 그게 진행되면서 제 마음의 어떤 그 마음이 가는 순위랄까요?
네.
그런 <laughs> 것에는 조금 변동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아, 그, 이대?
경신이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래요. 그 얘기를 하는, 어차피 여기는 이제 사실
네. 네.
음.
우리 편이고 여기는 이제 또 그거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거고. 근데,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 제가 이 판에서 이제 잠복 근무를 이제 하기 전에는 마냥 그냥 이들이 그냥 서인이라는 생각에 굉장히 그냥 저한테 눈엣가시 같은 어떤 그냥 원수의 아들들 같은 느낌으로 처음에는 느껴졌었는데, 제가 이제 최윤을 겪어보고 아, 내가 생각하고 있던 서인들의 모습이 다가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나중에는 결국에 이런 파국으로 치닫고 나서 좀 이들에 대한 좀 안쓰러움과 미안함도 생기게 되더라고요.
예.
왜냐면은 그 극이 진행되면서 이 영훈이 형님이 엄청 이거를 밀어붙이면서도 되게 안타까워하는 이유가 사실 이 친구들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저도 이 일을 겪으면서 아, 이들도 어쩌면 우리가 다른 세상에서 만났다면 나도 같이 잘 어울릴 수 있는 친구들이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안타까움이 저도 나중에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몇 등이냐고요?
사... <laughs> 아 근데 나는 그 미션 때문이에요.
맞아, 맞아요.
그 영훈이 형님이 와해시키라고 해가지고 자꾸 뭐 <laughs> 이렇게.
음. 시장이 사 등?
네네.
사 등.
아 아니 아니 아니야. 한 삼 등? <laughs>
됐어요. <laughs>
자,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도끼의 이인자 경신 역의 황두현 배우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도끼의 이인자?
도끼살인마가 아니죠, 제가.
수식어가 일인자네.
<laughs>
자, 낙공 때는 엠씨를 봐주셨잖아요.
도끼의 일인자.
아니 근데 마지막에 일 등 했는데 나.
어, 제 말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
아, 이인, 이인자.
낙공 때는 엠씨를 봐주셨어요. 그럼 지금 저의 엠씨는 잘하고 있나요?
아, 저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고.
어, 그래요? 어, 다, 다행이네요.
근데 진짜 궁금한 거는 아까 <laughs> 분장실에서 연습을 저희 다 목격했잖아요.
예. 맞습니다.
연습을 거의 뭐 강호동 님처럼 연습을 했는데 뭐 저는 그래서 와 기대된다 했는데 처음부터 틀리고 시작하지 않았어.
연습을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
아, 근데 앞으로 좀 잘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스무스해요. 너무 좋아요.
아, 괜찮,
네.
근데 좋, 좋은데?
괜찮, 다행입니다. 아, 그래요?
진짜.
아, 좋아요? 아, 다행이다.
너무 좋아. 목소리가 너무 좋아.
자, 그럼 질문 빨리 이어가 볼까요? 자, 그때와는 낙공하고 또 다른 질문입니다.
어, 방금 질문한 거 아니었어요?
독수리에서 자신이 찌른 사람이 진명이라는 걸 알고 어떠한 마음, 또 어떠한 생각이 드시나요? 또 진명이가 죽기 전에, 죽기 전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진명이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어, 사실 찌른 게 영훈이 형이라는 생각을 했을 때도 어쨌든 죽이려고 찌른 건 아니고 어떻게든 살리려고 했을 생각이었는데 진명이란 걸 또 알게 됐을 때는 음, 굉장히 현실을 부정하는 단계로
음,
마음이 가는 것 같아요. 현실을 부정하게 되고 어, 일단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내가 좀 빠르게 어떻게 막 그, 그 있잖아요.
음, 음,
어린애들 이렇게 실수하면 막 숨고 막 어떻게 어, 못하는 거, 그러니까 해결책이 생각이 안 나는 약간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고 또 진명이 마지막에 죽었을, 아, 마지막에 숨을 거두었을 때는 진명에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은 전 사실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끝날 때 하긴 하는데 아, 근데 조, 앞에 좋은, 좋은 세상에서 다시 만나자라는 말이 차라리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좋은 세상에서 꼭 우리 금방 만나자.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자, 어느덧, 어느덧 마지막 질문인데요. 저한테 온 질문입니다.
어.
진명이에게 약이나 매화주, 술, 매화주가 술이죠. 그리고 형님들은 어떤 의미일까요? 어, 말씀드리면 약이나 매화주하고는 같이 묶을 수 있고요. 형님들은 따로 묶어야지 맞는 것 같습니다. 약이나 매화주는 어, 제가 지금 겪고 있는 상황들을 잊기 위해서 도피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들이고요. 형님들은 그런 도피 수단이 아닌 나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둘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가 저희가 준비한 무대 인사 시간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작품과 관련된 의미 있는 질문을 주셨더라고요. 그만큼 저희 작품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 크신 것 같아서 저희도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어, 이상한데? 그럼 다음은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럭키 드로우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와, 빠밤.
자, <laughs> 좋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박스에 여러분들의 티켓 투표지가 있는데요. 저희가 직접 추첨을 해 특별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개의, 네 개의 상품으로 준비해보았고요. 추첨되신 분들은 모두 엠디 부스에서 수령해주시면 됩니다.
엠디부스.
자, 첫 번째 상품입니다. 첫 번째 상품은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한 타임 티켓 삼만 포인트를 두 분 추첨해도록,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삼만 포인트 두 분?
네, 두 명입니다.
와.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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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누가 손을 미쳤어. 아, 이거 반칙이야. 누군, 누가, 누가 뽑는 건가요?
그러면 재범이 형님이 뽑는 걸로 하겠습니다.
두, 두 분, 두 분
두 장, 두 장.
두 분.
그냥, 그냥. 자, 좋습니다. 두 장.
바로, 바로 말하나요?
네, 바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형님.
어,
어, 어?
어, 맙소.
어디서, 어디서 떨어진 거야?
좌석 번호는 두 번 호명 부탁드리겠습니다.
S석 일 층 N열 십오 번.
N열
십오 번!
십오 번.
계신가요?
N열 십오 번.
N열 십오 번.
어?
어, 계십니다.
계신가요?
아, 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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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삼만 포인트 받아가세요.
S석 일 층 M열
S석 일 층 M
M열
M
M열 십삼 번.
십삼 번
십삼 번.
계신가요?
누구, 박수 치고 계신.
M M M
아, 안 계세요?
안 계세요?
십삼?
아, 거기 딱 비었는데.
없, 안 계시면
없대요.
아깝다.
다시 추첨하셔야 됩니다.
그럼 한 분 더 뽑아야 돼.
오, 이런.
아, 아쉽, 아쉽지만.
오, 오.
S석 이 층
이 층.
와우.
Q열
Q열
큐열.
구 번.
구 번.
구 번!
어, 저기
어, 계시죠?
계십니다. 계시죠? 축하드립니다.
아, 네.
네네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첫 이 층에 당첨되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상품은 타임티켓 삼만 포인트와 뜨거운 반응을 보여 현재는 품절된 등등곡 키링 엠디 상품을 한 분께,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번 상품은 제가 직접 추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엠씨 권한인가요?
어, 이거 아니요, 그렇게 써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왜요?
두현이 형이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laughs>
키링 품절이.
품절된 키링이라고 알고 있어요.
품절된 키링이에요. 품절된 키링.
네.
이거, 이거 뭐 못 구해요, 못
못 구하는 거.
되게 희소성 있는
구해.
네.
안
좋은 거.
좋은 겁니다.
되지.
자, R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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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층 G열
일 층이지. G열 음.
G열
십일 번.
G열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
어, 어,
어, 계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십일 번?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리미티드 에디션.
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아, 다음 상품 뽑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다음 상품은요, 럭드 행사의 필수 상품이죠.
자. 예.
저희들의 친필 사인이 들어간 프로그램 북입니다.
와우.
이번에는 특별히 세 분, 세 분께 드리도록
와.
세 분이요.
하겠습니다.
와.
그럼 추첨은 준혁 배우님과 두현 배우님께서
네.
오.
해주시면 되고요.
네.
준혁 배우님은 한 장, 두현이 형, 두현 배우님은 두 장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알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한번 같이.
한 장 두 장죠.
네, 한 장, 전 두 장.
두 장이요?
네. 자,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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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 어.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일 층 N열
N
십칠 번.
십칠 번.
계세요?
계세요?
아, 저기 계신다.
어디?
저기.
와!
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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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금손이야.
어, 어, 어떤 면에서죠?
왜요?
자, 잘 들으세요.
<laughs>
K열과 L열.
어?
어.
K열과 L열이에요.
어.
L열.
알파벳 순서상으로도 A, B, C, D, F, G, H, I, J,
A.
J, K, L, M, 어,
K, L,
아, K, L,
L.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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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아, L.
아, 붙어 있다라는 말이죠?
붙어있다.
어.
붙어있단 말입니다.
네.
거기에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뭐가?
K열, L열 삼 번.
우와, 둘 다?
둘 다 K열 삼 번, L열 삼 번.
오, 진짜?
손 들어주세요.
오, 계세요?
소리 질러!
어, 두 분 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계신가요?
어, 한 분밖에 안 계신데.
두 분 뒤에 계시죠? 삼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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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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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마지막 상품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상품은 이번 회차 캐스트, 이번 회차 캐스트의 폴라 사진 오 종을 한 분께, 한 분께 드리겠습니다.
뭐죠?
장난 아니네.
아, 이거를 원래 수장님이 뽑아주셨어야 됐는데 수장님이 먼저 뽑으셨습니다.
외쳐주세요.
찬이 형님이 이번에.
아, 제가요?
네, 한 번도 안 뽑으셨어요.
자, 잘, 잘 뽑아.
한 장.
부담스럽지만
잘해.
안 잡어. 뭔가 잘 섞여야 모두가 억울하지 않은 그런 세상이 이제.
한 장이 한 장.
그렇죠.
원단 정도 되게 깨끗해서. <laughs> 잠깐 입어가지고. 치 치 커튼콜 때 잠깐 입어서. 아, 해볼게요. 아, 행운의 주인공 R석
음.
R석
일 층
일 층
H열 이 번.
H열
이 번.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럭키 드로우 상품은 여기까지였고요. 추첨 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상품들은 엠디 부스에서 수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스에서.
자, 그럼 마지막 순서인 포토타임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센터, 우측, 이 층 순서로 진행될 거고요. 예쁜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자,
좌측 센터, 우측 이 층이요.
네.
자, 모아보시, 모여보시죠.
조금 또 이렇게 해볼까요?
네, 그럴까요? 자, 이렇게 될까요?
앉아? 다 앉아?
아, 아니요? 아니요?
어, 몇 명 앉고 몇 명 서는 게
그럼 나 앉아?
둘이 앉아.
앉을게. 이렇게. 이렇게. 아휴.
자, 진행할게요.
이렇게.
어, 준비되셨죠?
좋은 한복 입어봤어야지.
네. 자, 좌측!
좌측이요?
좌측이요? 아,
좌측.
이쪽이요.
센터!
센터요?
우측!
우측이요.
이 층!
이 층이요. 어, 어, 미안해.
네, 저희가 준비한 포토타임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포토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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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넘어가죠?
자, 이제 일렬로 서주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아, 아니요, 괜찮아요.
이대로 마무리할까요?
아니요, 뭐
일렬로 하시죠.
자, 저희가 준비한 타티네쇼의 이벤트.
네? 어? 네. 어, 사람 있어.
타티네쇼 여기까지였습니다.
뒤에 사람 있다.
배우들이 전한 이야기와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관심과 열기가 합쳐져 오늘 이곳에서만 들을 수 있는 하나의 등등곡이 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남아있는 등등곡 공연도 여러분들의 끝없이 이어지는 관심 부탁드리고요. 늦은 시간까지 참여하신 배우님들과 타임티켓도 많은 사랑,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그럼 안녕히. 여러분, 아, 살펴가세요.
살펴가세요.